2026 기아 K8은 대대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한국 고급 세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새로운 K8은 전면부를 새롭게 디자인하고 세로형 LED 헤드램프와 대형 LED 스트립을 결합하여 현대적이고 우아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우아하게 뒤로 이어지는 루프라인과 균형 잡힌 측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긴 LED 헤드램프, 일체형 스포일러, 정교하게 제작된 범퍼는 후면부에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을 더합니다. 기아의 과감한 외관은 자동차 혁신에 대한 기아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2026 기아 K8의 실내는 운전석과 조수석의 편안함과 공간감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부드러운 가죽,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 그리고 세련된 크롬 포인트가 적용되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적용된 파노라마 커브 디스플레이는 눈에 띕니다. 하만 카돈 오디오 시스템, 전동 조절식 앞좌석, 그리고 열선 시트는 고급스러운 경험을 더욱 향상시킵니다. 탑승객들은 실내에서 느껴지는 최상의 편안함과 첨단 기술의 정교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2026 기아 K8은 다양한 주행 스타일에 맞춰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출력과 효율의 균형을 맞춘 2.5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강력한 3.5리터 V6 가솔린 엔진은 출력과 토크를 향상시켜 더욱 역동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LPG 팬이라면 3.5리터 L5 V6 엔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8단 자동 변속기와 이 엔진들은 안정적인 핸들링과 함께 편안하고 매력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2026 기아 K8의 국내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재 모델과 시장 동향을 고려할 때 고급 세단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2.5리터 엔트리 모델의 가격은 3,700만에서 3,800만 원입니다. 3.5리터 V6 엔진과 고급 사양을 포함한 상위 트림의 가격은 4,200만에서 4,800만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차의 전략적 가격 정책은 고급스러움, 기능, 성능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가치에 대한 기아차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경쟁이 치열한 한국 시장에서 2026 기아 K8은 여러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눈부시게 미래지향적인 외관은 고급 세단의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합니다. 넉넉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에는 고급 소재와 파노라마, 커브 디스플레이, 하만 카돈 오디오 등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편안하고 스마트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구매자들은 자신의 니즈와 취향에 맞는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으며 부드러운 8단 자동 변속기는 세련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K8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동급 최고의 우아함, 성능, 그리고 가치를 모두 갖춘 매력적인 차입니다.